저는 서울 신호동에 살면서 애터미 사업도 하며 호평의 아이콘이 되고 싶은 고정자라고 합니다. 음악 교습소를 운영하다 2년 전부터는 무역회사에 근무하며 저녁과 주말에 플루트 등 악기 레슨을 하고 있었습니다. 애터미는 직장 사장님을 통해 알게 되었고 가입해서 물건을 써보니 물건이 괜찮고 꾸준히 하다 보면 돈이 된다고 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고 애터미를 알아가면서 희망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또 이제 <laughs> 이래봬도 50이 넘어서 나이가 들어가면 <laughs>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힘들고 넘어진 것처럼 아프고 피곤했었는데 헤모힘을 마음먹이면서 힘들고 피곤함이 많이 줄어들었고 또 화장품을 사용하고 아침에 거울을 보면 피부가 맑아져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몇 년 전부터 작지만 유니세프 후원을 하고 있는데 꼭 성공해서 많이 돕고 싶고 고생이 많으셨던 엄마에게 잔디와 텃밭이 있는 집에서 다시 사시게 하고 싶고 이웃에게 베푸는 삶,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는 삶을 살고 싶으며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질 때까지 보내는 돕는 해외 선교의 꿈도 실현하고 싶습니다. 이상 1분 스피치 말씀드렸고요. 이제 오늘 제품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 애터미 하면 대표적인 상품이 헤모힘이죠. 이 헤모힘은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개발되었다는 사실은 애터미인이라면 모르시는 분이 없을 텐데 오늘 헤모힘은 아닙니다. <laughs> 당시에 소장 원장님이셨던 장인순 박사님은 지금 80세가 넘으셨는데 이분의 평생 기도 제목이 시력을 잃지 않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평생토록 책을 가까이 하셨는데 어느 정도였느냐 하면 여자들의 가방이 명품 가방이 되는 정의를 고가의 제품이 아니라 책이 가방에 들어있느냐 아니냐에 따라 정의를 하셨다고 하네요. 지금은 기술의 발달로 약간은 바뀌었을 수도 있지만 그래서 오늘 설명한 제품은 많은 사람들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무엇일까요? <laughs> 네, 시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인 애터미 아이헬스 루아잔틴과 원당입니다. 원당은 좀 이따가 제가 체험한 게 있어서 <laughs> 말씀드릴 것 같고, 먼저 애터미 아이헬스 루아잔틴입니다. 공유하겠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애터미 아이헬스 루아잔틴. 애터미에는 아이루테인이라고 7개월분이 27,000원인 눈 건강을 위한 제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새로이 아이헬스 루아잔틴이라는 이름으로 나온 이 제품은 우리 눈에 좋은 영향을 끼치는 대표적인 세 가지 항산화 성분 죄송합니다. 직장에 있어서 직장 일을 하는 중이라서 전화가 죄송합니다. 항산화 성분인 세 가지 루테인과 지아잔틴과 저 착신 좀 풀고 오겠습니다. 항산화 성분인 루테인, 지아잔틴, 아스타잔틴을 합친 단어로 eye는 눈, 헬스는 건강, 루아잔틴은 루는 루테인, 아잔틴은 지아잔틴과 아스타잔틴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단어를 합성하여 나온 이름입니다. 작고 예쁜 빨간색의 제품 안에는 눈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기능성 성분인 4종이나 기능성 성분이 4종이나 들어있습니다. 우리 눈은 수정체, 동공, 각막, 망막, 시신경, 황반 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빛은 동공과 수정체를 통해서 시신경으로 전달되는데 시신경 안쪽에 황반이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황반은 망막 주변에 있는 달걀 형태의 영역을 말하는데 황반은 색깔을 인식하며 시력의 90%를 담당하는 매우 중요한 조직이라고 합니다. 황반에는 루테인이라는 색깔이 있는데 황반의 색소 밀도가 높을수록 색깔을 선명하게 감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노화, 환경적 요인, 눈의 영양소 부족 등의 이유로 색깔의 밀도가 낮아져서 흐릿하고 침침하게 보이므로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황반 변성으로 심해지면 물체가 구부러지고 점 같은 것도 보이면서 점차적으로 나빠지다가 더 악화되면 몸에서 체내 합성이 되지 않으므로 식품으로 섭취를 해줘야 하는데 멕시코 200m 높은 산의 마리골드 추출물에서 수작업으로 채취한 아이루테인에도 소량의 지아잔틴 성분이 들어있지만 법적으로 지아잔틴 함유 표기가 안 된다고 합니다. 루테인은 황반의 바깥 부분의 색소를 담당하며 지아잔틴은 중심부의 색소를 담당하고 있으며 두 눈의 피로까지 챙겨주는 프리미엄 아이 케어 제품입니다. 또 눈의 피로도를 높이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휴대폰, 컴퓨터 모니터, TV 등에서는 블루 라이트라는 청색 빛이 나오는데 이 빛이 미세먼지와 함께 합해지면서 빛을 산란시켜 보이는 것을 보이게 하거나 팡팡 터지게 한다던가 번짐 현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눈이 뻑뻑하거나 순간적으로 시력이 저하되는 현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럴 때 우리 눈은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계속 멀리 볼 때는 수정체가 얇아지고 가까운 곳을 볼 때는 두꺼워지는데 우리 눈은 피로해지고 만성 피로가 진행되며 눈의 조절 기능을 회복하기가 매우 어려워진다고 합니다. 강력한 항산화 기능으로 눈의 혈액순환을 촉진해 눈의 피로감을 낮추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기능성 성분인 헤마토코쿠스 추출물이 바로 아스타잔틴입니다. 쉽게 우리 몸을 커피 머신에 비교해보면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질 좋고 향이 풍부한 커피 원두, 그리고 아스타잔틴은 머신이 잘 돌아가게 해주는 윤활유라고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면역 기능과 세포 분열에 필요한 아연, 눈 건강의 필수 성분인 비타민 A 등 4종의 복합 기능성 성분과 결명자, 구기자, 도라지, 도라지 종자유, 당귤나무, 베리 혼합유, 히알루론산 6가지 부원료까지 꼼꼼히 따져서 만든 프리미엄 아이 케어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인증을 받은 식물성 캡슐로 위해 부담 없이 섭취가 가능합니다. 온갖 스마트 기기와 장기간 컴퓨터를 사용하는 우리 가족들을 위해 하루 한 알로 온 가족의 눈 건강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눈의 기능이 저하되는 원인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신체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이 있습니다. 이 요인들을 잘 어떤 요인들이 있는지 잘 기억하시고 조금은 눈이 아플 때는 뜨거운 찜질을 해줘도 좋고요. 눈 위에 찜질을 해주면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 애터미 아이헬스 루아잔틴과 함께 눈 건강 지키시는 우리 애터미, 아니 우리 파워 발산 파워센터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은 아니지. 바로 공유가 됐나 본데요. 저는 <laughs> 그래서 못해서 원당입니다. 제가 원당을 선택한 이유는 몇 주 전에 고추장을 집에서 담았습니다. 그런데 고추장을 담고 좀 당도가 부족한 듯해서 설탕을 넣을까 뭘 넣을까 하다가 저희 최정수 팀장님이 우리 원당이 너무 좋다고 그거 여기저기 많이 넣으면 몸에도 좋고 아주 좋다고 말씀을 하셔서 엄마 몰래 원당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원당이 막, 아니 <laughs> 고추장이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제가 부풀어 오르는 원인 중에 싱겁거나 그러면 부풀어 오른다고 해요. 그런데 간을 보니까 그렇게 싱겁진 않았어요. 그래서 원당을 막 찾아봤더니 그 안에 효소가 들어있더라고요. 효소가 많은 기능을 하는데 이게 분해를 잘 시켜서 고추장이 빨리 익을 수 있게 만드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원당을 하게 되었는데 우리 애터미 유기 미네랄 원당입니다. 애터미 유기 미네랄 원당은 입에 달콤한 것이 몸에도 좋습니다. 그런데 식탁의 건강을 해치는 3백 있다고 하는데 무엇인지 아십니까? 설탕, 소금, MSG, 조미료입니다. 그러면 먼저 3박 중에서 1백을 바꿀 수 있게 애터미에서 원당을 만들었는데 애터미 애터미 유기 미네랄 원당은 콜롬비아 청정 고산지대에서 재배한 유기농 사탕수수 100%입니다. 애터미 유기 미네랄 원당은 콜롬비아 청정 고산지대에서 자란 사탕수수를 사용하여 건강에 좋은 식품을 제공하기 위해 친환경적, 위생적으로 제조를 합니다. 제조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재배, 청정지역에서 3년 이상 일절 화학비료를 쓰지 않는 유기농법으로 사탕수수를 재배합니다. 두 번째, 세척. 재배된 사탕수수의 불순물을 제거하고 깨끗하게 세척을 합니다. 세 번째, 압착. 압착하여 착즙기로 짜서 사탕수수즙을 냅니다. 네 번째, 조림. 사탕수수 원액에서 원당을 분리하지 않고 그대로 물만 증발을 시키기 위해 끓여서 졸입니다. 정제 과정이 없습니다. 다섯 번째, 굳힘. 전용 용기에 담아 자연 상태 그대로 굳힙니다. 여섯 번째, 분쇄. 사용이 편리하도록 분말 형태가 되도록 분쇄합니다. 그대로 물만 증발을 시키면 덩어리가 만들어지는데 그것을 가루로 만들어 부수어서 만들었습니다. 설탕 회사들은 이 원당을 가져다가 다시 1차 가공을 해서 흑설탕이나 황설탕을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흑설탕이나 황설탕에서 다시 표백 작업을 통해서 백설탕을 만들어 공급을 하고 있는데 그 표백 과정에서도 여러 가지 화학적인 과정들을 거치다 보면 문제가 생기게 되고 가공 과정에서 좋은 성분인 미네랄 등이 소멸이 되어버립니다. 원당 속에는 꿀보다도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실제로 꿀보다 원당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꿀보다 가격은 더 쌉니다. 애터미 원당은 비정제당입니다. 애터미 유기 미네랄 원당은 무화학정제, 무화학 첨가물, 무당밀 분리 제품이며 유기농 원당이란 화학적 정제 과정을 거치지 않는 깨끗한 설탕, 즉 우리가 흔히 먹는 설탕의 경우 정제 과정을 거친 가공 설탕을 말합니다. 미네랄 유기 애터미 유기 미네랄 원당의 영양성분으로는 칼슘과 마그네슘, 칼륨, 효소 등이 들어있는데 칼슘은 391.7mg, 하루 기준치 31%가 들어있고 마그네슘은 64.8mg, 21%가 들어있습니다. 칼슘은 우유보다 더 많이 들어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저는 몰랐습니다. 저는 소화가 안 돼서 우유를 잘 못 먹는데 우리 유기 미네랄 원당을 먹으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칼슘은 다 아시죠? 뼈와 치아를 형성하고 신경과 근육의 기능을 유지 및 정상적인 혈액 응고에 필요한 미네랄입니다. 마그네슘은 에너지 이용 및 신경과 근육의 기능 유지에 필요한 미네랄입니다. 저는 매실청을 만들 때도 일반 황설탕을 사용했었는데 이제 다음부터는 원당으로 <laughs> 설탕보다는 좀 비싸지만 원당으로 만들어 볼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레몬청이나 생강청, 매실청을 할 때도 우리 원당을 넣으면 더 효과적으로 더 영양소도 있게 만들 수 있고 더 맛있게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애터미 유기 미네랄 원당은 가격이 12,800원에 3600PV이며 두 봉지가 들어있습니다. 유기 미네랄 원당 많이 드시고 건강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